최근 엔비에이 결승 무대에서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누구도 예상 못했던 나라인 한국의 한 고등학교팀이 아시아 농구 강호를 무참히 무너뜨렸기 때문이죠. 어떻게 한국 대표팀이? 라고 느끼셨던 분들, 바로 그들이 펼친 경기를 직접 보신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완전히 뒤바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엔비에이가 주최한 공식대회 결승전에서 중국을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기 때문인데요. 축구나 야구와 같은 스포츠에서는 비교적 존재감이 미미했던 중국이지만 농구만큼은 아시아 최강이라 불릴 정도로 오랜 시간 우위를 점해왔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한국의 승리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이들이 제대로 된 정보가 맞아, 뭔가 잘못된 소식 아니야 라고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곤 했죠. 하지만 그들 역시 경기를 직접 두 눈으로 본 순간 한국 대표팀을 인정해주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역사적인 사건의 중심에는 한국의 차기 유망주라 불리우는 에디 다니엘 선수가 있었습니다. 영국과 한국계 혼혈인 그는 백구십이 센티미터라는 키로 농구 선수치고는 비교적 유리한 지점을 차지한 신장은 아니지만 탄탄한 피지컬 그리고 그의 높은 경기 이해도를 앞세워 중국 수비진을 완전히 흔들어놨습니다. 이제 엔비에이 라이징 스타 인비테이셔널 결승전, 한국의 용산고등학교와 중국 청와대 부속고등학교의 운명적인 맞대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Yeah, I mean, as we said before, they've got those two big trees down low. As you look at Wu starting it off, the swing over to the left-hand side, and
Ends up with it, top of the circle, three, gets it to go. Eddie, Euro! They get the offensive rebound, ball movement, points. But oh, nice series of screens here. Eddie is free for a three, gets it to go. Another three, top of the circle, Eddie.
like the way the Korea's pushing it.
Eddie for three, gets it to go.
Yeah, it really looks up discombobulated at the moment. Look at that.
They look screen in front of us. Everybody can see.
Another pickoff. There is all along
All alone, Daniel Eddie.
Inbound into boxing out by Yang Sung.
Yeah, fifty fifty balls, definitely.
There it is again. There it is. Look at the cuts going through. That's two diagonal cuts already on this possession.
Ooh, and so many trees. How are they gonna get inside? But that's all we're seeing right now. Plus, look at that speed, the energy.
Coming out on the perimeter.
Quack. Still made it.
There you go. Beautiful.
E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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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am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장면입니다. 아시아 농구의 절대 강자, 중국을 상대로 무려 사십구 점 차 승리. 그것도 한국의 한 고등학생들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청와대 부속고등학교는 중국 내에서도 손꼽히는 명문으로 철저하게 짜인 유소년 시스템과 압도적인 피지컬을 바탕으로 무서운 전력을 자랑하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용산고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안 좋은 조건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그 강력한 벽을 거침없이 뛰어넘어 버렸죠. 전문가들이 꼽은 이번 승리의 핵심은 세 가지였습니다. 바로 번개처럼 빠르고 예리한 트랜지션, 철벽처럼 촘촘한 수비, 그리고 무엇보다 완성도 높은 팀워크. 이 세 요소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중국을 무력화시킨 것이었죠. 에디 다니엘 선수를 주축으로 김민지 선수와 곽건우 선수까지 세 명의 중심축이 번갈아가며 공격을 주도했고 날카로운 득점력을 뽐내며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각자의 장점을 살리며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였기에 가능한 승리였죠. 이러한 용산고 선수들의 활약을 보며 대한민국 농구의 미래가 얼마나 밝고 희망찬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도 이 젊은 선수들이 더욱 성장해 세계 무대에서도 빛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퍼스트 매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